안녕하세요. 가지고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자, 오늘 입고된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등록한 일 톤 개인용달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현재 이 차량은 대구에서 사용이 됐던 차량이고요. 아, 현재 이 차량 운영하시는 고객님은 좀 더 톤수를 올리기 위해서 이 차량을 저희한테 판매 요청을 해주셨고요. 그래서 이 차량을 지금 매입해 왔습니다. 현재 이 차량은 어, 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. 어, 지엘 등급의 준풀옵션 차량입니다. 현재 이 차량은 이제 개인용달을 하기 위해서 세팅이 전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어, 차량은 지금 위에 공구함 설치가 되어 있고 옆에 깔깔이 총 양쪽으로 해서 여덟, 열 개를 설치해 두셨습니다. 뒤쪽에도 다 해두셨고 발판도 해두셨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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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아, 총 아홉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위에 밑에 공구함도 따로 설치해 두셨고요. 아, 공구함 설치하면서 일부러 앞으로 배터리를 옮겨 놓으셨고, 어, 차량은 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, 완전 세차급 타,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. 어, 이 차량은 지금 신차 보증 기간 다 남아 있는 차량이고요. 어, 가죽 보시면 아직 비닐도 안 뜯었던 상황이라 저희가 비닐 다 제거하고 지금 깨끗하게 또 한 번 더 실내 클리닝까지 완벽하게 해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뭐 금연 차량이었었고요. 담배도 안 피시고 어, 아주 굉장히 깨-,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었는데 그래도 좀 깨끗하게 또 쓰-, 쓰시는 게 좋기 때문에 아, 저희도 상품화를 해놓은 거고요. 차량은 초장축 킹캡에 완전 무사고에 만 칠천구백구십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. 하이패스 룸밀러, 차선 이탈 방지기, 블랙박스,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, 통풍 시트, 핸들 열선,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고요. <clears throat> 지엘에스는 이제 앞에 범퍼가 좀 다른 거 빼고는, 어, 전부 다 들어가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. 어, 아무래도 이제 또 운전하시면서 불편하실까봐 이렇게 또 볼록골도 따로 다 설치를 해두셨고요. 어, 공구함은 저 이제 또 거의 사용을 아예 안 하셨다고 하셨어요. 거의 아예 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어, 이천이십삼 년 팔월식이기 때문에, 어, 차량은 완전 새 차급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께 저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. 현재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은 이천구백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임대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백오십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. 지금 임대 번호판도 가격이 좀 많이 오르다 보니까, 어, 아무래도 저희도 지금 임대 넘버 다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돼버려서 좀 굉장히 임대 넘버 달기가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것 같고요. 아, 드릴 수 있고요. 지금 개별하고 번호판 가격도 만 이천구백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개별은 더 이상 오르지는 않고요. 지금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이 좀 많다 보니까 그냥 거의 한 이천팔백오십, 구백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연식 따라서 금액은 좀 변동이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은 이제 거의 좀 오를 수도 있고 뭐 유지할 것 같습니다. 지금 한동안 찾으시는 분들이 많고, 어, 파신다는 분은 아무래도 좀 적기 때문에 이제 권리금이 좀 형성이 좀 가격이 좀 오른 것 같고, 어, 이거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또 이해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, 어, 일 톤 개인용달로 창업하실 때는 늘 소자본 창업이라고 생각하시고, 어, 그 다음에 수익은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 꼭 알고서 창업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현재 점 이 톤으로 하루에 사십만 원 채우기가 어렵대요. 한 삼십만 원만 채워도 많이 벌었다라고 늘 얘기하시고, 일 톤으로 하루 매출을 이십만 원만 내도 많이 냈다라고들 하시니까, 어, 그만큼 일을 계산하면은 내가 일한 거에 만큼 또 얼마가 기름값 빼고 톨비 빼고 하면은 얼마 정도 남았다라는 거 계산이 쓰시니까 이런 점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, 개인용달 창업하시면서 차량을 구입하시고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신데, 어, 이 차량 처음에 구입하시면은 저희가 각 지자체 시청에다가 양도양수를 접수를 해드리고, 접수 후에 양도양수 허가가 떨어지면은 그 양도양수 허가증 갖고 그 본인이 살고 계시는 지자체 차량 등록사업소에 가서 이전 등록을 신청을 합니다. 이전 등록이 되면은 대구 번호판이었던 게 경기로 구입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경기로 바뀌고, 경기로 바뀌고 후에 이제 등록증, 운송사업 허가증 챙겨서 이제 세무서 가셔서 사업자 발행하시면 되고요. 근데 사업자가 발행되면 그다음에 핸드폰 어플로 전국 이십사 시 콜, 그다음에 원콜 이렇게 한 대중적인 걸로 해서 이제 사업, 이제 사업 계약을 차, 계약을 하시고, 그리고서 어, 이제 어플 회사에 전화해서 계약서도 작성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작성하시고서 일하시다 보면은 아무래도 곧 이제 좀 어느 정도 자리 잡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, 어, 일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요. 자기가 본인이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일을 하냐에 따라서 벌고 못 벌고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, 어, 일하실 때 좀 차곡차곡 쌓아가야 가야 된다는 점. 어, 어, 어떤 직업이든 삼 년 이상은 해야 이제 베테랑이 된다고 하잖아요. 이제 그만큼, 어, 뭐든지 꾸준히 오랫동안 할 수 있을 만큼의 여력을 갖고서 창업하시는 걸 권해드리니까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게 창업하지 마시고, 이제 일 톤은 일 톤의 시장이 있고, 뭐 이 점 오 톤, 이 점 오 톤 시장이 있고, 삼 점 오 톤 또 삼 점 오 톤의 시장이 다 있거든요. 그 시장들에 맞춰서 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발판이 필요한 게 일 톤으로 시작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또 이해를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, 연락 주시면 진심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